주일 강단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아직 완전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활동하는 데 큰 제약이 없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제는 육이오가 발발한 지 칠십이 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북한의 남침으로 시작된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며 싸우다가 죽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나라를 지키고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였던 것이죠. 그 결과 지금 우리가 자유를 누리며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 결코 그냥 거저 주어진 것이 아니라 선조들의 핏값으로 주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자유를 누리는 우리는 항상 순국 선열들의 거룩한 희생정신을 기리며 감사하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 자유를 빼앗기지 않고 우리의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마귀에게 속하여 죄의 종노릇 하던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던 도중에 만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죄와 사망에서 해방되어 얻은 자유를 어떻게 누리며 어떻게 사용해야 할 것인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어 주신 그 자유를 온전히 누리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안타깝게도 여전히 주님이 주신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육체의 종이나 죄의 종으로 매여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신지요? 분명한 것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우리를 사탄의 종노릇하던 이 악한 세대에서 구원하시려고 자기 몸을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한 대속제물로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율법에 대하여 죽은 자요 하나님께 대하여만 살아있는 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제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이 내가 아니라 온재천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하늘의 소망을 두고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오기까지, 믿음이 오기까지는 모두가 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율법 아래에서 율법의 종노릇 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이 믿음, 이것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의 선물로 주신 것인데, 이 믿음이 우리에게 계시될 때까지 율법에 갇혀 있었는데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바로 율법 아래에 있었던 저와 여러분들을 속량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런 명분을 주시기 위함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저와 여러분들이 마귀의 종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 이후로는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 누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율법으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하다가 영원히 지옥 형벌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 이 자유를 우리가 어떻게 사랑, 사, 사용해야 할까요? 아, 나는 내 맘대로 할 거야. 내 뜻대로 할 거야. 나 간섭하지 마. 나에게 자유가 있어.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 것, 자기 육체가 원하는 것, 이런 일을 한다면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를 헛되이 사용하는, 즉 육체의 기회로 사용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자유를 성령의 지도하심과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 누리는 복된 성도가 되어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그 자유, 그 자유를 하나님의 뜻대로 온전히 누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라. 아멘. 과거에는 죄의 종이요, 율법의 종이요, 마귀의 종이요, 진노의 자식이었지만은 우리가 자유롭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하십니까? 자유롭게 됐는데 자유롭게 살라는 것이 아니라 서로 사랑 안에서 종노릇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자기 백성 삼으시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이냐 하면은 바로 율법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을 지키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었지만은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고 심판을 받아서 멸망을 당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율법에 순종한다는 말, 그것은 바로 율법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율법이 말하는 것을 무조건 맹목적으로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율법을 지키려고 했지만은, 즉 다시 말해서 율법의 종노릇 하려고 열심히 살았지만은, 그러나 그것으로 이제 그들이 자유함을 누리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라 하지 말라 육백십삼 가지의 계명이 있는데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다 순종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 오늘은 내가 이런 죄를 졌네, 아, 어제는 내가 또 이런 잘못을 했네 하면서 늘 마음에 양심의 가책을 받으며 죄에 눌려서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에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 있는 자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항상 율법에 정한 대로 다 행하지 아니하면 저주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면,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했지만은 결국은 완전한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저주 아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에도 그러나 성경이 모든 것을 제 아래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약속을 믿는 자에게 주려 하심이라. 믿음이 오기 전에 우리는 율법 아래 매임받고 계시될 믿음의 때까지 갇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죄인 되었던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공로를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다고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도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자는 누구든지 죄와 사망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율법을 다 지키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것으로 말미암아 죄인이라고 정죄함을 받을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모두가 다 자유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율법과 죄와 사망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살아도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는 육체의 욕심을 따라 육체의 종노릇 해서는 안 된다라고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입니다. 육체의 욕심을 따라 탐심을 따라 살아가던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의 순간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루어오셨던 그 십자가 대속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서 우리의 옛사람, 죄의 사람, 마귀의 종노릇 하던 사람은 십자가에 이미 그때 못 박혀 죽었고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시는 새 생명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육체로 사는 것이 무엇일까요? 육체를 따라 살아간다는 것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육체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은 육체의 일을 하게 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육체의 일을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 이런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런 일을 하는 사람, 우리가 그토록 소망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유를 얻은 저와 여러분은 이 자유를 육체의 일을 하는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서 서로 종노릇해야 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랑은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으로 행하는 사랑입니다. 말로만 하는 사랑이 아니라 자기의 감정으로 하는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서 하는 사랑이라는 것이죠. 이 사랑은 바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던 주님의 사랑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 안에서 실천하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믿음, 소망, 사랑 그 세 가지가 항상 있을 것인데 사랑이 그 중에 제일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믿음 없는 사랑은 아무런 이 소용이 없는 소리나는 꽹과리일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율법으로부터는 자유롭게 됐지만 그러나 율법의 대강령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시라고 하는 그 말씀은 온전히 순종하며 실천할 때에 이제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자유를 온전히 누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십육 절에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들처럼 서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섬기는 자가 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얻은 이 육체의 자유를 죄를 짓고 쾌락을 일삼고 하는 일에 사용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 섬기는 일에 귀하게 값지게 드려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이 주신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둘째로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아멘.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삼고 의지하며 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않고 오직 성령의 지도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율법과 죄와 사망과 육체의 종노릇 하던 데서 자유함을 얻은 그리스도인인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하는 것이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일까요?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따라 행하라 말씀하시면서 그리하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라고 하십니다. 나는 성령을 따라 산다. 나는 성령의 지도하심을 받으며 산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산다라고 우리가 아무리 말을 해도 우리에게서 성령의 열매가 없다면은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육체의 소욕을 따라 육체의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율법과 죄와 사망과 육체에서 이제 종노릇 하던 우리들, 오늘 우리가 맺어야 될 성령의 열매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아, 나는 사랑하지 않을 거야. 나는 기뻐하지 아니할 거야. 나는 절제하지 아니할 거야. 아무리 그렇게 말한다 할지라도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에게는 이와 같은 일이 어떤 것도 금지하지 아니하고 결국은 사랑하며 기뻐하며 화평하며 인내하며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욕과 욕심을 따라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육체가 원하는 일을 하며 살고 육체를 따라 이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실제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여기 본문에서 기록되어 있는 그런 육체의 현저한 일들을 다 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행하고 있는 부분들도 있다는 것이죠. 내가 거룩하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내가 목회자라고 말하고 있지만, 내가 장로요 권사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러나 성령을 온전히 따라 행하지 못하고 육체의 현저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여전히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과는 원수를 맺고 서로 왕래하지도 않고 말도 안 하며 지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시기하고 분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당을 짓고 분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별히 어떤 사람들, 요즘에 보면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시하고 순리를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역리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한 가정을 이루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날 많은 잘못된 사람들이 그것이 이제 옳지 않다라고 하면서 남자가 남자와 여자가 여자와 동성끼리 관계하며 살겠다고, 그것이 그렇게 하는 것이 잘못됐다고 하면은 그것은 자신들을 차별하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차별금지법을 제정해달라고 이제 압력을 가하고, 또 그들이 자신들이 벌거벗은 모습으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보는 광장에 모여서 축제라고 하는 이름으로 이제 그런 음란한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을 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마귀의 종노릇하며 육체의 종노릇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자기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한 악한 일을 행하는 자신을 보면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탄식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곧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저와 여러분을 해방시켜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을 쫓아 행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성령을 쫓아 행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지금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사는 것. 여러분, 배를 타고 가든지 버스를 타고 가든지 비행기를 타고 가든지 그때는 어떻게 갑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내가 타고 있는 비행기나 버스나 배가 가는 대로 나는 그 안에 있을 뿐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즉 성령 안에서 살라고 하는 것은 내 의지대로 내 육체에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성령 안에서 성령님이 원하시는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 즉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기뻐하며 화평을 이루는 사람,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오래 참고 자비하고 선을 베푸는 사람입니다. 또 맡은 일에 충성하고 온유하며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금지한 것을 하지 않는 절제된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이 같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 그런 사람만이 바로 성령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 성령의 지도와 인도함을 받으며 사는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지도와 인도를 따라 오늘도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육체의 소욕을 따라 육체의 일을 하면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결과는 분명합니다. 육체를 따르는 자는 육체의 일을 하게 되는 것이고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게 되는데, 여러분, 육신의 생각은 결론적으로 사망에 이르게 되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아무리 재롱을 떤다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육체의 소욕을 쫓는 자는 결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건강하기를 기원하기도 하고 출세하기를 기원하기도 하고 부자가 되기를 위하여 기원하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유할 수 없다고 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물거품이 되는 것이고 모든 것이 다 헛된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어주신 이 자유를 육체의 기회로 삼아 허비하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다 성령의 지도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하며 살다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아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시는 복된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